그 다음 Bake 버튼을 클릭하면 연결된 renderer가 계산을 자동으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토데스크 골드 파트너 소프트플러스입니다. 혹시 3ds Max의 Bake to Texture를 아시나요? 만약 Render to Texture를 아시는 분이라면 이번 기회에 Bake to Texture를 사용해 보시면 좀 더 편하게 map baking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에선 3ds max Bake to Texture를 사용하며 인터페이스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사용한 3ds Max의 버전은 2022.3 버전입니다. 만약 인터페이스가 다르게 보인다면 버전 업데이트를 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먼저 map baking이란 소프트웨어 상에서 계산한 내용을 잘 펼쳐진 UV의 이미지 자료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즉, 렌더링하며 계산하던 과정을 이미지로 바로 표현할 필요가 있을 때 사용하죠. 예를 들어 이렇게 뒷배경의 재질과 라이트가 고정되어 있다면 벽에 미리 빛과 그림자를 그려두는 것이 더욱 효율적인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땐 이렇게 벽면에 닿는 빛 정보를 미리 뽑아서 함께 적용할 때 map baking을 사용합니다. 그럼 이제 3ds max 2020 이후 추가된 Bake to Texture를 사용해볼까요? 3ds Max에서 Bake to Texture를 사용하는 경로는 다양합니다. 기본 메뉴의 메뉴 모음에서 렌더링을 클릭, Render to Texture 바로 아래 Bake to Texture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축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위쪽에 숫자 0을 누르면 쿼드 메뉴가 나옵니다. 클릭해 Bake to Texture 인터페이스를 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Bake to Texture를 본격적으로 사용해볼까요? 지금 map baking에 사용할 이 주전자는 UV 작업을 마쳤으며 polygon에 재질 아이디를 설정해 두 가지 PBR 재질을 하나의 object에 적용한 상태입니다. 즉, 렌더링을 할 때마다 매번 재질 아이디에 할당된 내용을 계산하겠죠? 이때 미리 펼쳐둔 UV map에 계산이 완료된 map 이미지를 굽는 것을 목표로 Bake to Texture를 사용해볼까요? Bake to Texture를 열고 사용할 map을 선택합니다. 컨트롤과 Shift 키로 다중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걸 하나하나 선택하려면 컨트롤을 누른 상태로 클릭하면 되죠. 그리고 드래그로 이렇게 리스트를 한 번에 선택한 뒤 삭제할 수도 있죠. map을 선택했는데 Add map 추가 버튼이 활성화되지 않았다면 object가 선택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map을 구울 주전자 클릭, object 명과 그 아래엔 추가한 map들이 보입니다. 각각 클릭해보면 아래의 설정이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ap 적용을 비활성화하려면 흰색 주전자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럼 회색 주전자 아이콘으로 변경되며 비활성화됩니다. 만약 주전자 아이콘에 대각선이 그어져 있다면 선택한 map을 현재 활성 renderer로 렌더링할 수 없음을 나타냅니다.
Project From, 투영 원본 위치, map을 렌더링하는 데 사용할 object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UV 채널에선 map 적용에 사용되는 UV 채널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 버튼을 클릭해 UDIM과 같은 다중 UV를 적용하는 옵션을 설정할 수도 있죠. 이미지 크기, 이미지의 폭과 높이를 설정합니다. 원하는 크기로 직접 작성해 사용이 가능하며 이미지 크기를 정사각형이 아닌 비율로 설정하려면 자물쇠 아이콘을 클릭해 잠금을 해제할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한 번에 사이즈를 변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패딩, 채우기, 펼쳐진 UV의 가장자리를 지나서 번지는데 허용된 픽셀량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패딩 값을 줄이면 결과물에서 map이 비어있는 부분이 생길 수 있으니 적당히 값을 더 늘리거나 기본 상태로 주로 사용합니다. Background, 배경, 출력 파일의 배경 색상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파일 유형에 알파 채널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배경이 투명하게 나옵니다. 만약 배경 색상을 적용할 수 없는 경우 회색 정사각형이 표시됩니다. 파일 이름, 출력한 파일의 이름을 표시합니다. 뽑게 될 자료의 이름을 확인하면서 수정할 수 있죠. 파일 유형, 출력한 파일의 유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Dropdown list에서 다른 이미지 파일 형식을 선택하거나 톱니바퀴 아이콘을 클릭해 파일 유형에 대한 옵션을 볼 수 있습니다. 출력 대상, 지금까지 적용한 map을 어떤 식으로 출력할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파일만의 경우 지정된 경로에 설정해둔 파일 형식으로만 저장합니다. 그 아래의 형식은 Original Material, 원본 재질의 경우 출력된 이미지가 기존의 재질에 직접 연결되기 때문에 파괴적인 workflow입니다. 그 아래 원본 재질 복제는 선택한 object의 원본 재질을 유지하고 거기에 추가로 이미지 파일만 바뀐 재질이 새로 생성됩니다. 가장 아래 Create New Material, 새 재질 만들기는 새로 만들 재질을 다른 것으로 바꾸면서 재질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클릭해서 볼까요? 여기서 원하는 재질을 선택하고 OK 클릭.
그 다음 각각의 노드를 어떤 소켓에 연결할지 미리 설정합니다.
아래에 보이는 경로는 결과물을 저장할 경로입니다. 그 다음 Bake 버튼을 클릭하면 연결된 renderer가 계산을 자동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과물은 보는 것처럼 미리 설정해둔 대로 나옵니다. 이렇게 오리지널과 새로 뽑은 map이 함께 보입니다. 여기서 새로 뽑은 map만 골라내볼까요? 재질 편집기상에서 비교해봤을 땐 확실히 기존의 멀티 재질보다 노드 구조가 더 단순해졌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펼쳐진 UV에 각각의 재질이 잘 적용된 것이 보이네요. 지금까지 3ds max Bake to Texture를 사용해봤습니다. Bake to Texture 간단 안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오토데스크 골드 파트너 소프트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